오늘은 지난번에 이벤트 당첨되신 분을 모셨습니다. 나이스! 최대한 멀리 캐스팅해서 이 면을 따는 거. 그렇지, 나이스! 우와, 배스다! 우와! 민우투어 성공입니다! 그렇지, 나이스! <laughs> 나이스! 와, 이번엔 topwater.
허덜덜덜덜.
응, 그냥 똥 하고 와. 그렇지!
너 나 버렸어 그냥. 오네? 왔네. 민우 가이드 짱이다. 민우 가이드 짱이다. 민우.
네, 안녕하세요. CKMATE 이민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벤트 당첨되신 분을 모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팔 년생 고등학교 이 학년 어, 배스낚시 angler고요. 배스낚시 한 지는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대로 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고.
음, 그래서, 그래서 찾아오신 건가요? 어, 이벤트를 준비하면서 당첨됐던 분들 중에 한 분입니다. 근데 한 분이 이제 양도를 하셔가지고 누구를 고를까 하다가 고등학생 angler가 한번 낚시 이제 갈 수 있는 거리가 이제 쉽지 않다 보니까 이번에 또 광주까지 모셔가지고 필드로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나온 필드는 제가 지난번에 계속 촬영했던 강계입니다. 이 친구가 여기를 꼭 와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첫 포인트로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CKMATE 샘플 로드를 오늘 동생에게 한번 빌려주고 낚시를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오늘의 각오와 다짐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오늘 인천에서 여기 광주까지 왔는데 오늘 큰 거 한번 런커 한번 잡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런커까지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사자?
<laughs> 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민우투어 시작합니다. 민우투어!
Let's go!
<laughs> 일단은 포인트 딱 도착했을 때 가장 좋아 보이는 곳보다 저기 눈 멀면 안 되고, 일단 흐름이 죽는 곳, 강계가 흐름이 좀 세다 보니까 지금도 딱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흐름이 빠르고 여기 이렇게 흐름이 빠르고 죽는 구간이 어딜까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음. 네. 네. 저기, 저기.
네, 딱 요 구간이잖아요.
네.
지금 배스가 있을 확률은 여기 구간이 제일 많습니다. 여기는 흐름이 너무 빨라요. 배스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가장 확률이 높은 곳부터 먼저 공략하겠습니다.
음. 네. 그럼 오른쪽 먼저 공략해보면 될까요?
네, 오른쪽 요 딱 여기 흐름 딱 죽는 구간, 여기는 일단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루어는 spinnerbait입니다.
spinnerbait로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캐스팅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오, 어, 캐스팅 미스.
어?
더 던져주셔야 됩니다. 아, 없다 여기. 오케이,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메인으로 내려가시죠.
역시 낚시는 쉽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민우투어의 일정의 묘미인 게 일부러 못 잡게 했다고 거짓말하고 이따 오후에 빵 터뜨려주는 겁니다. <laughs> 가보시죠. 자, 여기서 뚝 떨어지니까 이 캐스팅 라인이 저 앞을 공략한다고 생각해야 돼.
네.
요 위에 말고.
음, 네.
근데 올라와서 사냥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흐름도 있잖아.
네.
그래서 최대한 멀리 캐스팅해서 요 면을 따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네네.
나이스. 조금 더 빠르게. 오케이. 계속 동일한 방법으로 좀 몇 번 공략해볼게.
네.
나이스. 와! 다시 다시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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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우와!
와.
형, 바이트 미쳤는데요?
<laughs>
오!
엄청 컸는데.
이거 뭐야! 와, 제가 받아본 topwater 입질 중에 역대급이었어요, 저 진짜. <laughs>
준규야, 채터 한번 가보자. 채터 조금 내려보자. 나이스. 아. <laughs>
파동이네.
최대한 멀리. 그렇지.
떴다.
나이스. 그렇지. 천천히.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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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천천히 천천히. 오. <laughs>
야! 아, 꼈어요!
우후.
어, 빠졌다. 아.
어서 버텨 버텨 버텨.
돌에 들어, 박힌 것 같은데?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잠깐만 내비둬. 그렇지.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빠지게끔. 알아서 빠지게끔.
나와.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이쪽으로 형이 받아줄게. 오, 오, 나이스. <laughs> 저거에 나왔습니다. 나이스.
와. 너무 행복해요.
<laughs> 와.
와.
소감 한마디.
아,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laughs>
너무 행복해요.
라인이 많이 쓸려가지고 라인을 한번 갈아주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잠시만. 이제 보통 이럴 때 손님분들이 흥분해가지고 고기를 많이 놓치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세팅하고 바늘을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라인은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체크해주는 게 제 몫입니다. <laughs> 에이에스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준규 형이 한번 보여줄게.
네, 한번 보여주십시오.
응.
Yes. 픽하고. 저런데 공략할 때는 그냥 이 위에 이렇게 탁 떨구는 게 좋아.
네. 아.
그리고 라인이 지금 물살이 계속 흐르잖아.
네네.
그러니까 로드를 들고 운용 방법이 달라. 지금 여기서는 굳이 필요 없으니까 그냥 회수해도 되고.
음.
나이스!
우와, 우와, 우와.
오! 배스 아니다. 앞으로 가면서 가면서 그렇지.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우와, 배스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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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미안해.
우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와. <laughs> 우와, 오자다. 오, 진짜 오자다.
잠시만요.
진짜 오자다.
잠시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와. 우와. <laughs> 로드 들고.
잠시만.
나이스. 잘한다.
아, 가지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와, 우와.
제발.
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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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잘 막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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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진짜 랜딩하는데 막 드래그이 막 짝짝 팔려.
와!
<laughs> 우와.
빵이 장난이 아니네.
네, 빵이 장난 아니네요. 어때? <laughs> 와, 지금 뭐로 잡았는지 설명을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했는지.
솔라체터로 저번에 민우 형 영상 봤을 때 저 옆에서 잡으시는 거 봐갖고 던지자마자 그냥 쭉 끌고 가갖고 폴링 바이트로 물었는데,
어, 우와.
와, 아, 무거워.
<laughs> 무거워.
우와, 와, 와,
어. <laughs>
와, 와, 와.
얼굴, 얼굴 가려진다.
오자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입 딱 닫고. <gasps> 와, 사십구입니다. 사십구.
사십구.
우와.
와, 와,
<laughs> 어때?
아, 너무 행복한데. <laughs>
<laughs> 민우투어 성공입니다. <laughs> 와, 대박이다.
와.
자, 마지막 stick bait 바꿔보자.
스틱 베이트요.
응. 조금 더 저 흐름 쪽으로 붙여보자.
저 뒤쪽이 아니면
저 뒤쪽, 저 다리 쪽으로. 그렇지.
여기도 올 것 같아.
그렇지.
예! 나이스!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집중, 집중, 집중. 힘 세다. 물살 세다.
것 같은데?
우와! <laughs> 나이스!
와, 옆으로 올릴까요?
오! 오, 올리자. 나이스! <laughs> 드디어 topwater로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laughs> 바이트가 시원시원하네요.
엄청 시원했어요.
엄청 시원했어.
네.
손맛은.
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물살이 있어갖고
<laughs> 나이스.
한 마리 했습니다, topwater로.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붙어 있는단 말이야, 다. 그래서 바짝 붙여야 될 것 같아. 다시.
아, 네.
지금 캐스팅할 때 그 루어 안에 구슬이 있어.
네.
그 구슬 그냥 날리면은 막 돌아.
아,
근데 뒤로 확 갔다가 구슬, 구슬 뒤로 보내고 앞으로 보내면은 총알처럼 나아가는 거야. 그래서 루어를 살 때 투명한 색을 많이 사. 안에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음.
아, 이거를 반동으로
그렇지. 총알처럼 나가지.
좀 부족하다.
음, 조금 부족하다. 튀어나오진 않는 것 같아, 보니까.
여기서.
그렇지! 나이스!
아!
<laughs> 나이스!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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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크다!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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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와, 라인, 라인 쏠린다, 라인 쏠린다.
감아야 돼, 감아야 돼! 감아야 돼! 그렇지! 나왔다. 안전하게 이제. 이쪽으로. 안전하게. 라인 안 쓸리게 들고. 오, 크다!
잠깐만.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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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뭐야?
와우! <laughs> 오! 우와! 나이스! <laughs>
아까 저기 흐름이 있는 곳 앞에서 topwater를 살살 태우니까 세, 번, 세 번째 고기였죠, 아까?
어. 세 번째? 어.
걔랑 똑같은 방법으로 먹었어요.
어, 아, 나이스. 이번엔 topwater.
와, 작은, 와, 너무 행복하다, 진짜.
<laughs> Nice.
와.
오, 얘도 한 사십오 됩니다. 나이스. 빵빵하다. 시간을 좀 많이 소요를 했습니다. 다음 포인트 갈 건데 이제 티티씨를 알려주러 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점심 먹고 티티씨 하러 가자.
네, 너무 좋아요. 아, 어.
<laughs>
나주곰탕?
다음 포인트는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제 밑에 내려왔으니까 그래도 형이 어렸을 때 너 고등학교 때처럼 어, 처음에 전라도를 내려왔을 때 갔던 포인트를 갈 거야.
네. 네. 네.
응.
아,
금호라는 곳인데 들어봤어?
네. 아, 많이 들어봤어요.
어, 들어봤어?
네네.
금호를 갈 거고 금호에서 수문을 돌면서 티티씨로 낚시할 거야. 이제 가는 동안 잘 되뇌이면서 한번 해보자.
너무 좋. 진짜 받을만 해요, 형. 오늘 진짜 돈 벌면 와. 무조건이죠. 친구들한테 자랑했어요. 내년에 올 거래요, 애들.
완전 다르지?
근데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세 명까지밖에 못 받아, 워킹은.
저희 딱 세 명.
민아, 근데 밥 먹는 것도 이렇게 그게 아, 다 사고 그거 하는 거야?
제가 사줘요. 점심만.
어.
일 박 이 일 하면은 이제 점심만 사주고 저녁에는 손님들이.
네.
이상입니다.
프리리그 단점이 라인 슬림이 심하잖아.
네. 네네.
근데 얘가 여기를 많이 때린단 말이야.
아, 웜으로 막아주는구나.
라인 아이 부분을 어, 웜으로 약간 고무 같은 느낌을 해주는 거지.
아하. 아하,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여기 한번 다시 해봐. 벽에 바짝 붙여서.
이러면 축 빼고 가요.
응. 그냥 똥 하고 와. 그렇지. 우와.
진짜네.
<laughs>
야, 크다.
나이스.
티티씨로 한 마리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티티씨 let's go!
Let's go!
<laughs> 분위기는 일단 다 좋은데 금호에서 이제 어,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위로 점프를 했습니다. 다른 저수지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 그나마 좀 생각나는 데가 형이 평정 저수지 이런 수로 걸으면서 할 수 있는 곳?
네네.
베이트도 좀 있고 할 것 같아서 와봤는데 있네. 여기서 조금 해보고 형은 chatterbait랑 스베랑 이런 걸로 한번 탐사 좀 해보고 하면 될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응. 일단 여기 좀 잡아봐.
네.
어.
이제 할 줄 알잖아.
할 줄 알지. 할 줄 알죠?
할 줄 알죠.
<laughs>
<laughs>
어, 잘하네.
응, 딱 그거지.
어우. 준규가 조금 어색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껴들었습니다. 혼자 하기 좀 어설프다고 해가지고. 근데 내가 더 어설픈 것 같은데. <laughs> 일단 가시죠. 가볼까요? 준규와 함께 장소를 이동해봤는데 여기서는 뭔가 느낌이 프리 리그가 어울릴 것 같아. 십 그램 뽕돌에 그리고 야마데스 사 슬림. 좀 길죠? 어, 액션을 조금 화려하게 줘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절, 잘 느끼려면 낮춰서 이런 식으로 위로 하면
왔다. 폴링 바이트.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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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폴링 바이트죠?
네, 들어가자마자
어.
오.
역시 입질 받은 곳, 입질이 맞았어요.
음. 아까 전에 입질을 받았다고 했는데 또 같은 자리에 넣었더니 텅.
오.
돌인 줄 알았는데 입질 맞았네요.
오늘 고기 많이 잡는데?
어.
아, 그러니까 오늘 아 강화도 못 다닐 것 같아요.
이 가이드 받으면 좋은 점이 뭐라고 생각해?
이제 부족했던 점을 이제 민우 형이
응. 조금 잘 알려주고.
네, 잡아채셔갖고 알려주시고
응.
일단 고기를 너무 많이 잡을 수 있어갖고 행복해요. <laughs>
그게 정답이네.
그, 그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어, 그게 정, 어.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전라도 왔다고 잡히는 게 아니에요. 그날 배스의 컨디션도 항상 확인을 해야 되고 그거를 확인하는데 시간 소요 어마어마합니다. 전 알죠. 어? 입질 왔거든요? 뱉었나? 뱉었네. 아니네? 오네? 왔네?
오, 나이스!
춤, 춤, 같이?
슈미형!
같이? 민우 가이드 짱이다! 민우 가이드 짱이다! 민우 가이드 짱이다! 야,
와!
야마데스 사 슬림. 어, 상황이 준규가 여기 이제 hump를 찾았어요. 정면으로 던져서 hump 있는 곳이 여러 군데가 다 hump더라고요. 그걸 이제 타고 넘었을 때 좋았네. 어.
가자! 나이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같은 자리에서 세 마리. 같은 방식으로 토, 넘어갔죠? 펌프를 넘어가서 토독.
네네네.
야마데스포.
슬림.
오케이.
한 마리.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 저?
이러니까 배스 가이드 하지. 여기 <laughs> 진짜 어.
진짜 여긴 지나가다 모, 모를 것 같은데, 여기는.
음.
많이 돌아다니면 돼. 육안으로만 봐도 여기는 돌아다니고.
왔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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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헤헤헤.
준규, 야, 나이스. 야, 진짜 잘한다. 와.
색깔이 딱 변하는 곳이 있길래 그 옆에 딱 붙이니까 텅 하고 쭉 가져왔어요, 얘가.
어허. 무슨 루어죠?
야마데스 포 슬림입니다.
<laughs> 오늘 뭐 그거 뭐 계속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 음.
원신이 형, 혹시 그 바이브로 한번 교체해 보시면 안 될까요?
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동생 거 뺏으신 거 아니에요?
아, 저, 저 루어를 안 갖고 와가지고. 후덜덜.
저도 아까부터 바이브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오, 역시.
우린 하나니까요.
어, 그리고 진짜 프리 리그를 안 써버릇하니까 이게 모르겠어.
네.
저, 어, 답답해.
답답하죠? <laughs>
그러니까 일단 활성도 체크도 할 겸, 음, 빠르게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쪽.
나이스.
와, 이야, 뭐야? 안 나와? 왜 안 나와? 모르겠어. 야, 야, 아, 아, 폴링 바이트.
어떤 상황이었죠?
자, 민우 씨가 조금만 더 가서 던져봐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따라서 휙 던졌더니 폴링에 그냥 바로 빡. 아, 이거 이름이 뭐죠?
후덜덜.
후덜덜. 다솔래?
후덜덜.
후덜덜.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브가 어떻게 떨리나요?
아, 후덜덜덜덜.
후덜덜.
<laughs> 둘이 제가 봤을 때 케미가 잘 맞는데요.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응, 이거.
기동.
왜 왔어?
네.
잠깐만.
<laughs> 하자고 하는데 왔네.
오, 야, 켜져 있지 카메라?
네, 켜져 있어요.
회수하는 도중에 갑자기 막 바이트가 오늘 여기는 불갑지입니다, 여러분들.
어딨어?
오, 괜찮네. 야, 사이즈 괜찮네. 아마 지겹도 잡는구나 아주. 자, 이번에 멋있게.
야마레스 사 슬림.
포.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우와! 준규 증명한다. 증명했다. 자,
야마레스 뚱뚱이.
뚱뚱이?
어떻게 잡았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아, 제가 방금 그랬어요. 준규한테 카메라를 이렇게 들이댔는데 준규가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선수가 되고 싶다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카메라를 두려워하면 어떻게 했는데 바로 훅스타더라고요. <laughs>
야, 타고난 사람이네.
나이스.
나오면 덩어리 라며요, 형.
<laughs> 이게 히트채비입니다. 내가 볼 때는. <laughs> 감사합니다. 각이 나와야 돼. 어, 여기?
민우 형!
오, 나이스!
아니, 민우야! 나 버리고 가지 마!
와, 엄청난 강타에서 나왔습니다.
엄청난 강타. 오, 나이스.
나이스.
형, 어떻게 된 거예요?
마음이 너덜너덜해졌어. 찢겨지는 느낌인데? 너 나 버렸어, 그냥.
자, 오늘 일단 민우투어 어, 가이드 촬영을 드디어 마쳤습니다. 어, 본의 아니게 일단 피디님이 마지막에 같이 하게 되었는데 아쉽게도 피디님이 몇 마리 못 잡으셨어요.
어, 나, 난 즐거웠는데?
<laughs> 어, 그래도 큰 거 한 마리 잡으셨으니까요.
나 완전.
네.
어, 저.
어, 대충 뭐 민우투어는 이런 식으로 진여, 진행이 되고 영상이 잘 담겼을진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준규가 저 인천에서 내려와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밥, 오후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그래도 실력이 좋아서 굉장히 많은 배스를 만났습니다. 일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실력이 많이 부족한데 미...
그래도 많이 잡았잖아.
그건 민우 형의 가이드 덕분이죠.
<laughs>
이렇게 민우 형한테 가이드를 받으면서 전라도를 다녀, 다니면서 낚시를 해봤는데 진짜 민우 형 덕분에 엄청 큰 사이즈 배스를 만날 수 있었고 많은 마릿수의 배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음. 일단 이 준규 같은 경우에는 어, 저도 처음 알았는데 제 일본에서 오 점 팔 킬로그램 잡는 영상을 보고 일본에 가고 싶은 꿈이 생겼다고 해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정말 저도 감동받아서 더 열심히 해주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그 꿈을 위해서 일본 대학 진출까지 준비하고 일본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고등학생 친구이기 때문에 나중에 꼭 꿈을 위해서, 어, 응원할 수 있도록 저도 많이 도움을 주고, 네, 또 성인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돈 벌어서 형한테 다시 가이드 받으러 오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하고, 또 뭐 가이드 아니더라도 제가 올라가거나 준규가 내려올 일 있으면은 그때는 좀 더 즐겁게 낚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아, 무조건이죠.
준규의 앞으로의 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오늘 체크메이트는 또 가이드 영상 여기까지지만 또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피디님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피디님 편집이 일단 힘들 거야.
아. <laughs>
<laughs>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형 진짜 형 진짜 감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마워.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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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하고 싶은 말 있다며.
어, 제가 원래 그 민우투어 가이드를 제가 당첨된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다른 분이 당첨되셨다가 저한테 양도를 해주셔갖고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분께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 지난번에 제가 이벤트 당첨 문자를 보내달라고 이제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아직도 두 분이 인스타 디엠을 안 주셨어요.
<laughs> 네.
그분들 두 분 인스타 디엠 주시면은 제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민우투어!